코 재수술이 어려운 이유에 대해서 제가 몇 가지 한번 짚어보고 가겠습니다. 코는 손이나 발처럼 일종의 말단입니다. 우리 몸에서 끝에 튀어나와 있는 부분입니다. 이런 부분이 혈액순환이, 날씨가 따뜻하면 손발의 온도 변화가 아주 크듯이 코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런데 여기에다가 우리가 혈액순환을 좋지 않게 하는 여러 가지 물질을 이렇게 넣어놨을 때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혈액순환 자체가 떨어지는 거죠. 게다가 담배를 이렇게 피우면 여러 가지 논문에 나와 있습니다. 담배를 피우면서 말단에 가는 혈액순환이 심지어 70%가 떨어진다는 그런 얘기도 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수술을 하고 시술을 하고도 잘 낫지 않겠죠. 그래서 코끝에 시술 수술에는 우리가 귀연골이나 코 안에 있는 비중격 연골이나 이런 자가조직성 물질을 사용해야만이 코끝에 부작용이 잘 안 생기게 되는 거죠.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리면 코 재수술은 어떤 의미에서 우리가 혈액순환을 좋게 해서 이 잘 늘어난 피부를 활용해서 코끝을 이렇게 올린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큰 무리가 없죠. 지금부터는 이런 코 성형, 코 재수술을 하기 위해 쓰는 재료에 대해서 제가 다시 한번 강조드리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이제 자가조직 위주로 대개 수술을 하게 되죠. 귀연골, 하트 모양으로 해서 이것을 코끝에 올려놓으면 우리 코연골 모양하고 비슷하다는 그런 취지로 예전에 많이 했는데, 많이 높인다는 그런 개념보다는 코끝에 특별하게 염증이나 부작용을 생기지 않을 목적으로도 많이 활용하고 있고요. 비중격연골, 여기서 문제가 되죠. 동양인은 비중격연골이 서양인에 비해서 턱없이 작기 때문에 큰 경우는 상관없지만 이 부분을 잘 채취를 해서 비주를 세운다든지, 아니면 저 같은 경우에 비주에 집중하기보다는 septal angle이라고 하는 이 연골 부위에 기둥처럼 세워서 코 연골을 위에 올려줌으로써 코끝이 조금 더 효과적으로 올라오면서도 부드럽게 만들 수 있는 기법을 활용할 수가 있고요. 코끝이 들어 올려진 이런 경우에는 구축하는 힘에 저항할 수 있는 그 정도로 강한 가슴 연골 7, 8, 9를 활용하기도 하고 4, 5번을 활용하기도 하는데, 그건 의사 선생님들의 철학에 따라 많이 달려 있고요. 우리가 진피 지방이라고 되어 있는데 지방하고 진피하고 같이 활용해서 콧대를 높이죠. 제가 아까 보여드렸던 울퉁불퉁한 이물질을 제거를 하고 울퉁불퉁함도 어느 정도 해결하면서 콧대를 확보하기 위해서는 단순하게 거기다가 이렇게 가슴 연골을 딱 올려놓으면 가슴 연골도 아마 거의 뚫고 나올 겁니다. 그런 경우에는 차라리 진피, 이 골 바로 옆에서 이렇게 소위 일부 진피하고 지방을 채취를 해서 콧대 위에다가 올려놓는 이런 시술 수술을 하게 되는 거죠. 여기는 보시다시피 이제 자가 근막이라고 나와 있는데, 피부가 아주 얇은 경우에는 이제 근육의 막을 우리가 채취를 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근육의 막이 너무 얇거나 채취하기가 부담스러운, 이제 나이가 드신 분들은 많이 함몰된 부분들도 있거든요.
가슴 연골 주위에 우리가 복부를 형성하고 있는 이 근육이 있습니다. 근육의 막의 일부를 채취해서 가슴 연골을 감싸든지 이렇게 되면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이런 측두근막을 쓰지 않고도 소위 또 다른 흉터를 내지 않고도 활용할 수 있고요. 이제 자가지방 같은 경우에는 수술 시술이 다 끝나고 나서 조금 피부에 변색이 있다든지 일부 함몰이 있을 때 자가지방을 활용할 수 있다라는 이런 말입니다. 제가 몇 번 강조를 했지만 이제 인공보형물도 많이 써왔죠. 실리콘 같은 경우에는 이미 역사가 수십 년이 됐죠. 40, 50년도 더 됐을 정도로 미리 인체용 코 모양으로 만들어서 이걸 그냥 쏙 집어넣으면 되는데 우리가 <laughs> 뽑기라고 할 정도로 감염 염증의 확률에 의지할 수밖에 없죠. 이게 거의 대부분은 사실은 괜찮은 경우가 많은데 이제 염증이 생기면 빨리 제거해야 되는 게 일반적이고요. 그다음에 뭐 고어텍스나 실리텍스 있는데 고어텍스도 요즘은 구멍을 아주 단단하게 치밀하게 해서 염증 반응을 또 나중에 생길 수 있는 delayed infection이라고 해서 뭐 5, 6년 지나고 나서 또 염증이 생기는 이런 현상을 예방하는 목적으로 많이 개발되어 있는 것도 사실이지만 개인적으로 요즘 많은 수술을 해보니까 어쨌거나 자가조직을 활용하든지 아니면 염증 반응이 최소화되는 물질들을 활용하는 게 코수술에는 원칙이고 우리 불행을 예방하는 지름길이다라고 제가 결론을 내렸습니다. 코 재수술을 저희들은 건물을 재건축한다라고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단순하게 뭐 리모델링 하는 것이 아니고 건물을 부셔버리고 새로 이렇게 높이 세우려면 비용과 시간이 두 배로 드는 이치나 마찬가지죠. 그래서 처음부터 코 재수술 전에 처음에 코 수술할 때 신중하게 해야 되고요. 뭐 저도 이제 이 자리에서 여러 환자를 본 지 지금 20년 가까이 됐지만 20년 전에 환자가 오더라도 특별하게 모양의 변형이나 불편함 없이 오는 그런 경우 굉장히 저도 기분이 좋죠. 마찬가지로 코 수술이 성형수술의 예와 비슷하게 수십 년이 지나도 특별하게 문제가 없어야 되는데 우리가 여러 가지 이물질을 이렇게 많이 넣어놓은 이런 경우에는 대부분 또 코의 기능에 영향을 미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자, 제가 이렇게 한번 볼게요. 코에다가 뭔가 이렇게 살짝만 올려놔도 되게 숨쉬기가 힘들어요. 숨쉬기가. 보형물을 넣었던 이물질을 넣었던 코에는 뭔가 올라가기만 해도 이게 굉장히 힘들죠. 그래서 요즘 코끝 수술이 굉장히 강조되는 이유가 코끝을 이렇게 올려버리면 뭔가 숨쉬기가 좀 쉽죠. 이렇게 쉽죠. 코 재수술을 하더라도 기능적인 측면을 강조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비염코, 기능 개선 코 형태로 해서 실비보험 이야기도 이렇게 많이 나오지만 실제로 저한테 찾아오시는 많은 코 재수술을 위해서 오시는 그런 환자분들이 대부분은 코 너무 답답해서 못 살겠다 이렇게 오시는 분들도 꽤 많아요. 그래서 제가 이 화면을 이렇게 보여드리는 이유는 코는 첫 수술을 하든 재수술을 하든 어쨌든 궁극적으로는 기능도 살리고 숨쉬기 좋아야죠. 그러면서 미적 기준에 맞춰야만이 대부분 환자의 만족도가 크다는 거죠. 코 재수술하면 사실 환자도 굉장히 부담스러워하고 의사도 부담스러워하는 게 사실입니다. 그래서 환자분들도 이런 점을 고려하셔가지고 코 재수술을 선택해야 된다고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